네, 안녕하세요. 카타임 토마입니다. 어, 개인적으로 쉐보레 트래버스 저번에 시승을 하면서 굉장히 좋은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. 거기다 또 제가 아이가 세 명이다 보니까 너무 좋았거든요. 그 승차감도 좋고 당시에 육 기통 삼 점 육 리터 대배기량 엔진의 회전 질감도 상당히 좋았고요. 이 차가 지금 풀 체인지가 좀 있으면 나오죠. 아, 미국에서는 아마 판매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홈페이지 들어가 보니까 대략 한 어, 전륜구동 모델 같은 경우에 삼만 팔천 달러 이상의 그 시작가를 갖고, 그리고 사륜구동 모델의 경우에는 사만 달러 이상의 시작 가격을 갖는 것 같았거든요. 지금 팔리고 있는 모델에 비해서는 한 사백만 원에서 천이백만 원 정도 그렇게 오른 가격이라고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아마 국내 출시되면은 좀 가격 인상이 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도 그렇게 많이 올리지 못할 겁니다. 너무 많이 올리게 되면은 국내에서는 지금 준대형 에스유브이의 경우 팰리세이드 쪽으로 좀 쏠림 현상이 강한데, 그 쏠림 현상을 너무 가격이 오르면은 막아낼 수가 없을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오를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아마 남들 오르는 만큼은 오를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 이 차가 기대되는 이유가 뭐냐면요, 어, 전작 같은 경우에는 대배기량 엔진, 방금 말씀드렸듯이 육 기통 대배기량 엔진이 들어가 있어서 아무래도 수입 대배기량 엔진 좀 부담스럽죠. 보험료도 좀 많이 나오고 세금도 많이 나오고 그리고 뭐 기름도 좀 <laughs> 밟으면 꿀꺽꿀꺽 먹고. 물론 이제 요번에 삼 세대 모델의 경우에 이 점 오 리터 터보 엔진으로 downsizing이 된다고 하는데 뭐 기름은 많이 먹을 거예요. 이 점 오 리터 터보 엔진이니까 조금 밟게 되면은 많이 먹을 텐데, 그래도 대배기량 엔진보다는 좀 부담감이 적은 게 사실이죠. 뭐 세금도 그렇고 보험료도 마찬가지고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행 모델에 대비하면은 그래도 좀 부담 없이 탈 수 있는 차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물론 터보 엔진이 들어갔기 때문에 가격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어느 정도 인상이 될 건데, 그걸 감안하고서라도 이번 모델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기대가 돼요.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 모델보다 훨씬 네, 와일드하고 웅장해지는 그런 디자인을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앞모습부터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은 dual port grille이 들어갔죠. 근데 이 그릴의 영역이 무지하게 넓어요. 그리고 또 디알엘과 헤드램프가 분리된 분리형 레이아웃 프론트 라이트가 적용이 되죠. 여기에 이 범퍼가 아주 과감한 스타일의 거대한 범퍼가 들어가면서 이 웅장함 그리고 뭐 와일드함 이런 거를 굉장히 잘 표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차가 전작보다 약간 작아져요. 근데 이 생김새만 보면 전작보다 훨씬 더 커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측면부에서도 살짝 짧아지긴 하지만 워낙에 큰 준대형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존재감 자체가 굉장합니다. 근데 좀 특이한 부분이 있죠. 쿼터 글라스 쪽에 어, shark's fin 스타일의 가니쉬라고 해야 될까요? 패널이라고 해야 될까요? 이런 디자인 요소가 들어가는데, 이걸 통해서 쿼터 글라스의 개방감을 훨씬 좋게 만들고요. 그리고 또 루프가 살짝 떠 보이는 floating roof 디자인까지 완성을 하는데, 이 디자인이 기아에서 먼저 사용한 디자인이잖아요. 그래서 약간 좀, 좀 비슷해 보여요. 그래서 이걸 의도한 건지 아니면 뭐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재밌는 그런 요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어, 휠아치 쪽은 원형이 아니고 U자 형태로 어, 그렇게 되어 있고요. 어쨌든 존재감을 많이 발산하고 있는 거대한 측면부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리고 후면부를 보면은 테일 램프가 두 줄이에요. 이 제네시스가 이 두 줄 테마를 활용하고 있는데, 이제는 뭐 다른 브랜드들도 이 두 줄 테마 이용하는 브랜드들이 조금씩 조금씩 나타나고 있는데, 뭐 따라한 건 아닐 거예요. 따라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두 줄이니까 두 줄을 제네시스가 선점한 상태에서 두 줄이 들어가니까 한국인으로서 아 뭐 그냥 좀 뭐라 그러지? 국뽕이라 그래야 되나? 좀 짚어볼 만한 그런 요소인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렸어요. 두 줄이 이렇게 가다가 쫙 벌어지는 형태로 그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 테일 램프와 번호판 부분을 블랙 high glossy bezel로 이렇게 마무리해가지고 하나의 영역처럼 만들어 놨는데, 이를 통해서 좀 세련된 네, 그런 느낌을 전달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머플러 팁이 네 발이 들어가요. Dual twin 머플러 팁이 들어가고 어, 범퍼는 좀 심플한 느낌, 네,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. 여전히 이 리어 와이퍼가 좀 앙, 앙증맞죠. 워낙에 와이드한 rear windshield를 갖고 있다 보니까 이 와이퍼가 전체를 커버하는 건 아니고 이 높이에 맞춰서 이렇게 딱 설치가 되어 있는데 좀 앙증맞아요. 예. 이 세대 트래버스 모델의 경우에는 그런 게 약점이었죠. 실내 디자인이 좀 투박했어요. 솔직히 말씀드려서 좀 투박했는데 이번 모델에 오면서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들어갔고요. 칼럼식 기어 변속기가 들어갑니다. 그 외의 부분들, 그 외의 부분들을 보면 디자인이 조금 약간 클래식한 느낌이에요. 뭐 에어 벤트라든가 그리고 공조 버튼이나 이 다이얼들, 우드 패널 이런 것들 보면 클래식한 느낌이 드는데, 이해 못할 것도 아닌 게 트래버스의 주 소비자층이 그렇게 젊은 분들은 아니잖아요. 좀 어느 정도 연배가 있는 분들이 이 차를 타게 될 텐데 그런 분들에게 좀 어필하는 그런 느낌의 디자인이 적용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스티어링 휠도 무난한 타입의 three spoke steering wheel이 들어가고요. 워낙에 큰 차다 보니까 수납 공간 등 이 실용성에 대해서는 좋다 <laughs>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아마도 국내에는 칠 인승만 들어오게 될 텐데 차체가 아까 짧아졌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칠 인승 같은 경우는 일 열에 좌석 두 개, 이 열에 좌석 두 개, 삼 열에 좌석 세 개가 들어가요. 그렇게 칠 인승인데 일, 이 열 같은 경우에는 legroom이 오히려 길어졌다 그래요. 그리고 이제 삼 열 legroom이 약간 짧아졌다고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워낙 큰 차량이다 보니까 삼 열에도 충분히 어른들이 앉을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공간을 마련해 줄 것 같습니다. 일, 이 열이 넓기 때문에 실용적인 공간은 더 넓어졌다고 말씀드려도 될 것 같아요. 아까 말씀드렸듯이 downsizing 된 엔진이 들어가기 때문에 육 기통 특유의 좋은 엔진의 회전 질감을 느낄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파워는 오히려 더 늘어난 것 같아요. 홈페이지 보니까 최고 출력이 삼백이십팔 마력으로 나와 있더라고요. 전작이 한 삼백십오 마력, 삼백십사 마력 이렇게 됐을 텐데 그거보다 파워는 오히려 더 늘어났기 때문에 이 정도 차체 크기를 충분히 잘 견인하고 충분한 성능을 느끼게 해줄 것 같습니다. 근데 좀 출시 시기가 개인적으로는 아쉬워요. 이게 아마 내년에 출시될 것 같습니다. 올해 한국지엠에서 총 네 종의 차를 출시를 하죠. 캐딜락 두 종, 쉐보레 두 종. 쉐보레는 콜로라도 그리고 이쿼녹스 이브이 이 두 차가 들어오는데 아쉽게도 트래버스는 여기에 속하지 못했어요. 그래서 빠르면 이천이십오 년이죠. 공식적으로 이 네 종만 들어온다고 했으니까. 그러면 팰리세이드 풀체인지와 격돌을 하게 될 텐데 과연 이 메가톤급 신차와 경쟁을 해서 이겨낼 수 있을지 글쎄요. 마케팅도 아마 쏟아 부어야 될 거고 정말 엄청나게 노력을 해야 될 텐데, 그래서 저는 좀 올해 하반기 조금이라도 더 빨리 들어와 가지고 팰리세이드의 그 잠재 고객들을 좀 뺏어가는 게 어떤가 이런 생각도 했었어요. 근데 그렇지 않고 그렇지 않고 이천이십오 년에 등장한다고 하니까 조금은 아쉽지만 그래도 기대해 볼 만한 차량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. 혹시 어, 삼 세대 모델이 이제 좀 비싸지잖아요. 그게 부담스러운데 쉐보레 트래버스를 한번 그래도 한번 가져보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세대 모델도 괜찮습니다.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세대 모델도 괜찮은 주행 질감을 가지고 있어요. 약간 상품성 측면에서는 지금 차량들에 비해서는 아무래도 트렌드를 반영하지 못했다 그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지만 그래도 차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충분할 정도의 뭐 이것저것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. 거기다가 좋은 주행 질감과 그리고 육 기통 특유의 회전 질감, 그리고 넓은 공간 괜찮아요. 이 세대도. 지금 삼 세대 모델이 좀 있으면 나올 거기 때문에 이 세대 모델에 대해서 프로모션을 엄청 하고 있어요. 최대 십오 퍼센트까지 할인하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잘 눈여겨보고 있다가 이 할인하는 거 사셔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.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랄게요. 물론 뭐 범퍼값이 비싸다, 부품값이 비싸다 이런 말이 있지만 수입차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좀 감수해야 되겠지만 그래도 한국지엠에서 깔아놓은 정비망을 이용할 수 있다는 점, 뭐 그런 점이 장점, 그런 장점도 있으니까 한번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트래버스 풀체인지, 어찌 보면 팰리세이드의 <laughs> 숙적 아닌 숙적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차량인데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기대가 되네요. 자, 그럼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시청 감사합니다.